중국 축구는 고스트. 여러분들 고아 안녕하세요, 고스트입니다. 중국 축협은 무려 이천이십육 년까지 리티에 감독과 계약 연장을 하며 기간상으로는 다음 월드컵까지 맡을 예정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상 카타르 월드컵은 완전 물 건너간 모양새이기 때문에 리티에 감독의 입지가 굉장히 불안하며 당장 오늘에라도 잘릴 수 있다고 할 수 있죠. 현재로선 자국 감독인 리샤오펑과 청야오동 정도가 땜빵으로 투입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향후 이천이십육 년 월드컵을 목표로 중국 대표팀을 이끌 구원투수로 거론되는 삼인방이 있어 이번 시간에 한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풍비박산난 광저우 헝다에서 탈출한 칸나바로 감독입니다. 칸나바로 같은 경우에는 리피 감독의 후임으로 광저우 헝다를 맡았다가 돌고 돌아 스콜라리 감독이 떠난 광저우로 리턴했는데요. 그치만 헝다 그룹이 휘청거리면서 구단을 유지할 수 있을지조차 불투명해지자 광저우는 칸나바로 감독과의 계약 해지를 통해 이별하고 말았습니다. 따라서 현재 백수 상태인 칸나바로 감독이라 연봉만 맞춰준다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요. 광저우헝다에서 무려 백육십육억 원의 무지막지한 연봉을 받고 있었기 때문에 칸나바로 감독이 얼마나 연봉을 낮출지가 관건이겠네요. 두 번째로 이천이 월드컵에서 브라질을 우승으로 이끌었던 스콜라리 감독입니다. 이천십오 시즌 리피 감독의 후임으로 광저우헝다를 맡고 있던 칸나바로 감독이 경질되자 새로운 감독으로 부임했던 스콜라리 감독은 이천십오 시즌 중국리그와 아시아 챔피언스리그에서 우승하면서 더블을 달성했는데요. 중국리그 최강팀을 맡아 세 시즌 연속으로 리그 우승을 차지했던 스콜라리 감독은 유종의 미를 거두고 고국 브라질로 돌아갔습니다. 현재는 그레미우와 계약 해지 이후 칸나바로 감독과 마찬가지로 백수 상태이기 때문에 대우만 잘해준다면 중국 국대에 관심을 보이지 않을까 싶네요. 광저우헝다에서 떠날 당시 약 삼십구억 원의 연봉을 이집트 축협에 요구했던 적이 있어 중국 축협이 충분히 감당할 만한 액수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이미 두 번이나 중국 국대 지복을 잡은 적이 있는 가오 홍보 감독입니다. 이 감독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 년 동아시안컵에서 한국을 완전 탈탈 털어버리면서 공한증의 고리를 끊어냈던 장본인인데요. 이천십 년 남아공 월드컵을 앞두고 이 인 감독 체제라는 희한한 시스템으로 중국 국대가 운영되고 있었으나 폭망하며 두이코비치와 페트로비치 감독 모두 날아가 버렸고 임태성 감독 대행을 거쳐 가오 홍보 감독이 팀을 이끌게 됐습니다. 그러나 이천십 년 동아시안컵을 우승으로 이끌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천십일 년 아시안컵에서 조별리그 광탈로 인해 잘렸었죠.
까볼까?
이천십팔 년 러시아 월드컵 예선에서는 알랭 페랭 감독이 중국을 완전 곤두박질 치게 만들자 쫓겨났고 땜빵으로 가오 홍보 감독이 맡았는데요. 최종 예선까지는 갔으나 최종 예선에서 일 무 삼 패로 처참한 성적이 나오자 가오 홍보 감독은 자진 사퇴를 했고 뒤이어 명장 리피 감독이 나타났습니다.
현재 가오 홍보는 중국 축구 부회장이라는 감투를 쓰고 있어 중국 대표팀의 구원투수로 나설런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자, 지금까지 위기에 처한 중국 국대의 구원투수 후보로 급부상한 삼인방에 대해 한번 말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